자, 사십일 번 태양전지 어레이의 동작 불량 스트링이나 태양전지 모듈 검출 및 직렬 접속선의 결선 누락사고, 자, 잘못 연결된 극성들을 검출하기 위해서 측정하는 것은, 자, 우리가 태양전지 어레이 결선 후에, 자, 이런 걸 측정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하는 게 개방전압 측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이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는 경우, 자, 응급조치 순서로 옳은 것은, 자, 제일 먼저 어디를 차단해야 되냐면 접속함 내부 off죠. 그 다음에 인버터 off 후 점검. 그 다음에 인버터 점검 후에 인버터 on. 그 다음에 접속함 내부 차단기 on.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답이 이 번에 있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사십삼 번. 태양광 발전용 축전지 측정 항목으로 틀린 것은, 자, 축전지 배터리죠. 자, 요거에 보면 일 번에 보니까 갑작스럽게 일사량이 있죠. 자, 일사량하고 배터리와는 전혀 무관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나머지, 자, 축전지 측정 항목은 충전 전류, 방전 전류, 단자전압 이런 게 있죠. 그 다음에 사십사 번. 승압용 변압기를 설치한 태양광 발전소이다. 태양광 발전 모듈에서, 자, 인버터 입력단간 및 자, 인버터 출력단과 계통 연계점 간의 전압 강하는 최대 몇 퍼센트 이내인가? 단 전선의 길이는 이백 미터 이하이다. 자, 이백 미터 이하이면 육 퍼센트죠. 자, 우리가 이제 그, 이 전압 강하가 모듈에서 인버터 입력단 간, 자, 어떤 형식으로 되어 있냐면, 자, 태양전지 array, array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접속함 있죠? 접속함. 자, 그 다음에 인버터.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저압 연계점, 저압 연계점이 있는데, 이 각각에 대한 전압 강하 규정은 어떻게 되냐면, 인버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자, 여기 요렇게 돼서 여기까지는 각각, 자, 삼 퍼센트 이내입니다. 이내. 자, 이 삼 퍼센트 이내는 육십 미터 이하인 경우에요. 이하. 이것도 마찬가지 삼 퍼센트 이내. 자, 이것도 마찬가지 육십 미터 이내 기준이고요. 그 다음에 접속하면서 인버터까지는 자, 이 퍼센트 이내. 자, 그리고요. 자, 육십 미터 이하인 경우 삼 퍼센트지만 육십 미터 초과. 자, 백이십 미터 자, 이하인 경우에는 몇 퍼센트냐면 오 퍼센트 이내죠. 오 퍼센트 이내. 자, 그 다음에 백이십 미터 초과. 자, 그 다음에 자, 이백 미터 이하. 이백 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육 퍼센트 이내.
자, 그 다음에 이백 미터 초과. 메타 초과인 경우에는 자, 칠 퍼센트 이내죠. 칠 퍼센트 이내. 자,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게 자, 이, 지금 여기서는 이백 미터 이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육 퍼센트가 맞는 거죠. 이것도 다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 그림 정도는 시험 문제 과목에 관계없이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사십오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 고장으로 문제점이 발견된 경우 판단 및 조치 사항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일 번 불량 모듈을 교체할 때에는 동일 규격 제품으로 교체하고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더 작은 단락전류 값을 가진 자, 모듈로 교체해야 안전하다 그랬는데 더 큰 단락전류를 가진 걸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 직렬 연결을 했었을 때 이 모듈의 전류가 낮아지면 낮은 값에 의해서 출력이 제한돼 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으면 단락전류가 자, 다른 것들은 다 십 암페어이고 이렇게 십 암페어인데 예각이 고장이 나가지고 구 암페어로 해버리면 자, 구 암페어로 여기에 흐를 수 있는 전류값이 자, 구 암페어로 제한이 돼버리죠. 구 암페어로 제한이 되기 때문에 자, 이러한 경우에 자, 출력 용량이 좀 더 단락전류가 높은 십 암페어가 없으면 예를 들어서 십 점 이 암페어짜리 이렇게 설치하면 되겠죠. 자, 그런 내용이 다 틀린 거니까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육 번. 중대형 태양광 발전용 인버터의 정상 특성 시험 항목 중 독립형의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는 시험 항목은, 자, 우리가 독립형에서 해당되지 않는 게 어떤 것들이 있냐면, 자, 일 번에 보면 자동 기동 정지 시험이 있는데, 자, 얘는 계통 연계형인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사십칠 번. 모듈 외관, 태양전지 등의 크랙, 그 다음에 구부러짐, 갈라짐 등을 확인하기 위하여 자, 외관 검사 시 최소 몇 룩스 이상의 광조사 상태에서 진행하는가. 자, 천 룩스 이상이죠. 그래서 단위가, 자, 우리가 보통 표시를 할 때 천, 천 룩스 이렇게도 표현하고 단위를, 자, 그 다음에 엘유엑스로도 표현하죠. 다 똑같이 표현합니다. 같은 표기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사십팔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접속함, 정기 점검 시 육안 점검 항목으로 틀린 것은, 자, 우리가 여기 보면 접속함입니다. 자, 일 번 외부 배선의 손상. 자, 이 번 전해, 전해 액면의 전하, 저하. 자, 요거는 배터리 축전지에 해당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구 번.
자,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유지 관리를 위한 일상 점검 및 정기 점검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자, 일 번. 자, 출력 삼 킬로와트 미만의 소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경우에는, 자, 정기 점검을 하지 않아도 무방하다 했는데, 자, 정기 점검 받으셔야 됩니다. 소형이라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틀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 번. 주로 정지 상태에서 행하는 점검으로 재운전 장치의 기계 점검, 그 다음에 절연 저항 측정 등을 실시하는 점검은, 자, 정기 점검이죠. 자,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오십일 번. 자, 운전 개시나 정기 점검 경우, 경우는 물론 사고 시에도 불량 개수를 판정하고자 하는, 자, 경우 실시하는 측정은 무엇이냐? 자, 우리가 불량 개수 확인하기 위해서는 절연저항 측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이 번. 자, 모니터링 프로그램의 기능 중 틀린 것은, 모니터링 시스템의 프로그램의 기능은 수저분통이라고 그랬죠? 프로그램의 기능. 모니터링 기능은 수저분통, 데이터의 수집 기능, 그 다음에 저장 기능, 분석 기능, 자, 그 다음에 통계 기능 있죠? 자, 여기 아닌 게 어디 있어요? 수저분통이 아닌 거. 자, 보니까는 계산 기능이 사 번에 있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삼 번. 자, 정전 작업 전 조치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일 번. 전로 개로등 개폐기의 식연장치 및 통전 금지 표지판 설치. 맞죠? 자, 이 번. 전력 케이블, 전력용 콘세, 콘덴서 등의 잔류 전하의 방전. 맞죠? 그 다음에 삼 번. 검전기로 개로된 전로의 충전 여부 확인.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접, 단락 접지 기구 철거. 우리가 정전 작업 전이기 때문에 설치를 해야 되죠. 그냥 틀린 거 물어봤으니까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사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 유지보수 계획 시 고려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우리가 유지보수 점검 계획 시 고려할 사항은 어떤 것들이냐면 설비의 사용기간, 그 다음에 설비의 중요도, 자, 환경 조건, 자, 고장 이력, 부하 상태, 이런 것들이죠. 자, 그런데 삼 번에 보니까 설비의 단가, 이건 해당이 없죠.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오 번. 자, 성능 평가를 위한 측정 요소 중 설치 코스트 평가 방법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설치 코스트라는 것은 설치 단가죠. 자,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되는 것들은 뭐 시스템 설치 단가, 태양전지 설치 단가, 뭐 파워 컨디셔너 설치 단가 뭐 이런 거죠. 자, 그래서 보면 자, 일 번 유지보수 단가, 이건 설치와 관계되는 게 아니고 운영 유지죠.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이 되는 거고, 나머지 뭐 기초 설, 기초 공사 단가 뭐 이런 단가 붙어 있는 것들이 맞는 건데, 자, 이런 것들은 다 설치 관련 것이 자, 설치 코스트죠. 자, 그 다음에 오십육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유지보수 관점에서 말하는 점검의 종류로 틀린 것은, 자, 유지보수 관점이라고 그랬어요. 유지보수 관점은 자, 어떻게 했냐면 일상 점검, 그 다음에 정기 점검, 그 다음에 임시 점검. 자, 그래서 요 세 개가 아닌 게 어떤 게 있어요? 보니까 준공시 점검 사 번에 있네요. 답이 사 번입니다. 자, 오십칠 번. 태양광 발전 모듈 고장 원인으로 제조 공정상의 불량이 아닌 것은, 자, 제조 공정상이요. 자, 일 번 핫스팟. 자, 우리가 금이 가거나 이러면 핫스팟 발생되죠. 고장, 그 다음에 적화 현상. 자, 적화 현상은 자외선이라든가 이런 게 침투됐을 때 사람 손이 들어가게 되면, 자, 손에 지문 같은 게 나타, 들어가게, 묻게 되면 그런 현상이 나타나죠. 그 다음에, 자, 백화 현상. 자, 그래서 이건 제조 공정에 나타난 것들이고요. 프레임의 변형이라는 것은 제조 과정이 아니고 물리적 변형인 거죠. 어떤 힘에 의해서. 그렇기 때문에 사 번이 답이 되겠고요. 자, 오십팔 번. 인버터 출력회로 절연저항 측정 방법 중 틀린 것은 일 번 태양전지 회로를 접속하면서 분리한다. 맞죠? 이 번 직류측 전체 입력 단자와 교류측의 전체 출력 단자를 각각 단락한다. 맞죠? 그 다음에 이 번 절연 변압기가 별도로 설치된 경우에는 이를 포함해서 자, 측정해야 되는데 분리된다고 해서 답은 자, 삼 번이 틀린 걸로 맞겠고요. 답이겠고요. 자, 그 다음에 오십구 번 사업계획서 작성 시 사업계획 개요에 포함될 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사업계획 개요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가야 되냐면 태양전지의 종류, 정격 용량, 그 다음에 정격 전압 및 정격 출력, 그 다음에 인버터의 종류, 입력 전압, 출력 전압 및 정격 출력, 그 다음에 집광판의 면적인데 그 일 번에 보니까 전기설비 작업자 수 이런 건 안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이 틀린 거죠. 그냥 답이에요. 자, 육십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성능 평가를 위한 신뢰성 평가 분석 방법 중 트러블에 관한 연결이 틀린 것은 일 번. 자, 계측 트러블, 컴퓨터 전원 차단 맞죠? 자, 그 다음에 시스템 트러블, 인버터의 정지 맞죠? 자, 그 다음에 시스템 트러블은 계통의 지락 맞죠? 자, 그럼 계측 트러블은 자, 트러블 해놓고 나서 이엘비 트립 그랬는데, 자, 이엘비 트립은 시스템 트러블이죠. 자, 그래서 틀린 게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